여주 은평이는 자취집에 들어가는 길에 판타지 광고를 보면서 현실의 탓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연애에 대해 생각하고 있다지만 첫사랑이자 전 남자친구는 휴학과 동시에 연락조차 되지 않았고 이걸 대학교에서 소문으로 떠돌기 싫었던 탓에 현재로서는 휴학하고 복학한 지 한 학기가 지난 상태였습니다. 이야, 대학생들은 이래서 눈치게임을 보는구나. 그리고 여주 은평이는 전 남자친구가 복학하기 전에 하루빨리 졸업하기를 기다렸죠. 그리고 대학교 가는 길에 여주가 아끼는 남자 후배인 윤혁과 만나면서 같이 학교에 가는데요. 항상 후배는 여주에게 붙어다니는 걸 보면 최소한 관심이 보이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어느덧 강의실에 도착해보면 남주 여기의 인기를 보시죠. 강의실에 있는 학생의 대다수가 반겨주네요. 설레임분들, 제가 거기에 있으면 기빨립니다. 잠시 후 여유를 즐기고 있었던 여주 은평이는 전 남자친구처럼 똑같은 실수를 저지르지 않으려고 남주랑 일부러 거리를 두며 툭하고 다가오는 후배 탓에 당황스러워하죠. 그 순간 개강 파티라는 채팅을 받던 여주 은평이는 정말로 가기 싫어했고 그걸 지켜본 남주는 그러면 술에 취해서 여주에게 딱 붙어있겠다는 말을 듣고 피식 소리가 나오네요. 저녁에 결국 남주랑 여주는 개강 파티에 참석합니다. 아까 강의실에서 남주에게 관심을 본 여자 동기는 점점 다가와 호감을 품죠. 그냥 평범하게 다시 술을 마시고 있었던 여주는 거의 취할 정도로 계속 퍼마십니다. 자취집으로 돌아가는 도중에 하필 남주랑 마주쳐서 같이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게다가 하필이면 남주 여기는 아까 여주가 눈여겨본 게 있었습니다. 하필 성용품 샵에서 눈여겨본 리본에 괜히 두 사람의 거리가 부쩍 가까워진 거죠. 하하하, 그렇습니다만 여긴 어른이 설레임분들을 위해 리뷰를 한 거예요.
세 시간 뒤.
웬만하면 좀 시작할래? 이제 카드도 없다고.
여주 입장에서 판도라의 상자를 남주한테 들킨 것 같은데 저였으면 이미 수치를 max 찍었다 한 표. 여주 은평이는 다시 한번 휴대폰 너머에 아까 그거 봤냐고 하자 말을 둘러대는 걸 봐서는 미안하지만 여주야 백 퍼센트 본 거야. 심지어 얼마나 현타 왔으면 남주가 군대 가고 졸업까지 하라고 하네요. 으, 저였어도 남주 보는 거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또 여주 은평이는 울면서 아끼는 후배한테 이런 사이트를 들키면 앞으로 보기가 부끄러울 게 분명하죠. 하지만 정작 남주 여기는 전혀 그렇지 않다고 하는데요. 여주를 신경 써준 듯 했습니다. 다시 아까처럼 사이가 서서히 풀어지는 걸 보니 둘 다 너무 사랑스러워 보이죠. 아따, 잘 걸렸다. 보썸 하러 가도록 할게요.
여주는 괜히 쫄렸지만 오히려 남주한테 들킨 게 다행이라고 위안을 삼고 있습니다. 휴, 이거 보는 내내 긴장 모드가 되네요, 설랭이분들. 과연 앞으로 여주랑 남주의 관계가 어떻게 되실지 궁금하시다면 지금까지 네이버 웹툰 어디까지 괜찮아? 리뷰 마치도록 하죠. 언제나 영상을 봐주시는 설랭이분들과 시청자분들께 오늘도 감사합니다.